어른들만 스트레스 받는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어른보다 스트레스에는 약해서 더 힘들어할 수 있으니 아이가 갑자기 떼를 쓰거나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면 혹시 스트레스 때문인가 하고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다행히 우리 아이들은 신나게 몸을 움직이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 스트레스도 날려주고 건강하게 마음도 키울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문지 격파 놀이. 신문지 한 장 준비해 볼까요? 어른이 팽팽하게 잡아주면 우리 아이가 주먹으로 있는 힘껏 내리치며 부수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속이 다 시원하죠. 격파에 성공하면 성공이다 라고 크게 외쳐주면서 하이파이브도 해보세요. 우리 아이 기분이 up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네요. 두 번째는 젖은 휴지를 준비해보세요. 이걸 힘껏 던지면서 속에 있는 답답한 감정을 날려버리는 거예요. 과녁판 같은 거 있으면 더 좋겠죠? 오늘 친구들과 놀 때 속상한 일 있었어? 하고 물어보면서 같이 던져보는 거예요. 스트레스도 풀고 자기 생각도 말하는 연습도 되고 덤으로 팔힘도 좋아질 거예요. 세 번째는 인형이랑 꽁냥꽁냥 이야기 놀이하기. 인형들한테 역할을 주고 상황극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주인공 인형이 돼서 자기 마음을 이야기하도록 가만히 들어주는 거죠. 인형아, 오늘 기분이 어때? 하고 물어보면 아이가 인형 목소리로 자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엄마 아빠의 공감. 그랬구나, 속상했겠다 하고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어때요? 벌써부터 아이들이 신나서 뛰어노는 모습이 눈에 선하죠. 우리 모두 아이들이 스트레스 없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보아요.